근데 이게 뜯어봤어요. 근데 안에 거 안 뜯어봤거든요. 네, 이렇게. 네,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어, 사만 삼천이백 원? 네, 그렇게 시켰어요. 네, 일단은 요거부터 보겠습니다. 주문 확인서는 한 장밖에 없어요. 네, 우선 요거 파리네타 시켰고, 천사조 시켰고, 폴리머 클레이 시켰고, 구분 핀셋 시켰고요. 사팅, 다팅두 사 종 단면도 에폭시 레진 두 개 시켰고요. 투명 접시, 셀러 파우더, 스노우 두 개. 네, 이렇게 막 시켰어요. 파리네타, 천사점토, 폴리머 클레이, 구분 핀셋, 다팅돌 사 종, 단면도, 에폭시 레진, 그릇, 네, 이렇게 샀어요. 어, 네, 사, 사만 삼천이백 원이 합계예요. 네, 이렇게 있어요.
어, 빨리 온다.
죄송해요. 열었어요. 이렇게 많아요. 우선 요것도 있고, 어쨌든 많아요. 네, 한번 요걸 한번 열어보. 요거는 제가 다 나중에 열어보겠고요. 덤은 나중에 소개할고요. 네, 일단 레진 두 개예요. 이거 하나, 중 두 개예요. 중 두 개. 버터 표현제 세 개. 죄송해요. 어머, 이거 열-, 버터 표현제 한번 만져볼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버터 표현제 하나, 둘, 세 개. 이거 한번 만져볼게요. 한번 느낌이 무슨 어떨지 궁금했거든요. 냄새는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요. 근데 뭐 느낌이 진짜 버터 같은데요. 네, 이거는 다팅줄 사 종. 작아요. 사 종에 삼천, 아, 제가 지금 가격 소개 안 했죠? 죄송해요. 네. 네, 천사점토는 삼천팔백 원이고요. 폴, 어, 다팅줄 사 종은, 다팅줄 사 종은 삼천오백 원이고요. 레진은 오천오백 원짜리 두 개 사서 만 천 원이고요. 천, 천사점토는 삼천팔백 원이고요. 네, 이렇게 됐죠. 아, 버터 편지는 세 개 사서, 원래 해가 한 개 오백 원인데 세 개 사서 천오백 원이에요. 네, 이제는 단면도.
초점이 잠시만요. 네, 죄송해요. 시끄럽죠. 네, 단면도 폴리머 클레이. 단면도는 하나에 어, 원래 오백 원이었는데 세일하더라고요. 이백 원이에요. 다음 요거는 이천오백 원. 폴리머 클레이. 다음 요거는 구분 핀셋이고요. 천사백 원이에요. 어, 이것도 그거 세일하더라고요. 천사백 원. 이건 그릇이에요. 투명 그릇. 네, 요거는 이건 사각 접시고요. 요거 스노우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잠시만, 잠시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좀 시끄러워. 양해, 제, 양해 부탁드려요. 그 다음에 요건 밥알 표현제인데요. 처음 시켜보는 거예요. 두 개 시켰어요. 밥알 표현제. 초점이요. 네, 밥알 표현제고요. 어쨌든 네, 그 다음에 샐러드 파우더 한번 만져볼게요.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었는데요. 만져보지는 않겠습니다. 네, 파우더는 두 개 샀고요. 두 개 있고요. 스노우도 샀어요. 두 개 있어요. 스노우도. 스노우도 두 개예요. 그 다음에 파리네타. 이거는, 아, 맞다! 이 샐러드 파우더, 저, 이 밥알 표현제는 천삼백 원이고요. 한 개. 그 다음에 이 눈가루는 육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 구, 아, 이건 소개했죠? 이거는요, 천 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천 원이고요. 스노우는 하나에. 샐러드 파우더도 하나에 천 원이라서 이천 원이에요. 이거는요, 팔천칠백 원이에요. 파리네타 일분의 이 그거예요. 백이십오 그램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아, 완, 아! 그리고 덤도 있는데 소개할게요. 덤은 여기 있어요. 사탕과 그릇들인데 이렇게 많아요. 검색깔 그릇이네요. 제가, 나, 제가 나중에 또 시키면 또 할게요. 요거는 그 팥빙수 하는 그릇이고요. 이거는 그냥 꽃잎 그릇이고요. 요것도 저 집에 한 개 있어요. 하얀 색깔. 어, 요건 제가 투명 접시로 시킨 거예요.
요거는 미니 접시고요. 요거는 우동 그릇이네요. 아, 저 이거, 이거 소개 안, 이거 육백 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푸짐푸짐 터지는, 이것은 사탕이고요. 푸짐푸짐 터지는 쪼마나 후기를 마치겠습니다.